아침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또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또 한 주간 잘 지켜주셨는데 얼굴 한번 우리 쳐다보시면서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참 세상의 주변 환경은 전쟁으로 또 여러 가지로 물들어가고 있지만은 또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의 사랑과 평화를 늘 우리 가슴에 안고 최선을 다하는 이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칠 장에서는 그 예수님의 교훈과 그 사역에 대해서 계속 지켜보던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하고 또 기득권층, 이 사람들이 연합전선을 형성해가지고 예수님을 비방하고 대적하는 일에 같이 마음을 모으는 이런 모습이 쭉 나타납니다. 손 씻는 문제를 논쟁하실 때에 우리 예수님은 공격적인 자세로 그들의 사악한 의도를 아주 강하게 질책하셨고, 또 제기하지 않는 문제, 이 부모 공격 문제까지 예수님은 들추어서 외식된 자들의 본성을 아주 통렬하게 공박하는 모습이 오늘 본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본장의 내용을 보면은 오늘 읽어드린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중간에 좀 이렇게 띄었습니다마는 이 장로들의 그 전통, 유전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 앞에 도전해오는, 비방하는 이런 기득권층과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을 우리 주님이 칭찬하죠. 귀신 들린 어린 딸을 가지고 있는 이 수로보니게 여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에 예수님이 별로 대접을, 대우를 잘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그러잖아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했을 때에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딸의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신 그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끝으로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귀먹고 말 더듬은 사람을 고치신 말씀이 나타나요. 그 유명한 단어 에바다, 에바다, 열리라, 열리라. 에바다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 나타납니다. 귀먹고 말 더듬은 사람을 에바다, 열리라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귀가 딱 열리는, 우리 복음성가에도 우리 아주 이 노래를 우리 은혜스럽게 찬양하고 있죠. 에바다, 열리라. 바로 여기에 나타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칠 장에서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 아침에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앞부분에 나타난 이 메시지를 한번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주변 환경이나 먹는 음식물이 아니고 속에서 나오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럽게 한다고 하는 이 개념은 어떤 위생적인 차원에서 하는 말이 아니고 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이야기한다는 거죠. 자, 먼저 우리가 보면은 일 절에서 오 절 사이를 보면은 씻는 것은 위생적인 것뿐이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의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부지런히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그 전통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잔과 주발에 놋그릇을 씻으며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묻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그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을 수 있느냐? 이렇게 책 잡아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깨끗하게 씻지 않고 자기네들은 늘 손 씻고 어디 밖에 나갔다 오면 와서 손 씻고 다 깨끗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습니까? 그 이야기죠. 하나님의 계명보다 사람의 전통을 더 중요시하는 이들이 문제라는 거죠. 사실은 알맹이를 빠뜨려 놓고 어떠한 형식적인 이것을 더 전통적인 것을 지키기 위해가 그걸 고집하면서 그걸 지금 따지고 든다고 있는 것, 들, 들고 있다는 것이죠. 손 씻는 것은 위생적인 뿐이지 죄를 씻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죄 짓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손을 씻지 아니하는 것은 위생적으로는 불결하다고 할 수 있지만은 죄 짓는 일이라고는 할 수가 없다. 그걸 예수님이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하도 전통을 주장하니까 그것을 지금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씻는 것은 위생적일 뿐이다. 위생적일 뿐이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음식은 사람을 더럽게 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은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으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은 더럽게 하지 못하되. 그렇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먹든지 불결한 음식을 먹었다고 하면은 배탈이 나고 건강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우리가 늘 먹던 음식이 아닌 갑자기 이상한 것 우리가 들어가면 벌써 배 안에 신호가 오게 돼 있잖아요. 설사가 난다든지 뭐. 그러나 죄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떤 음식이라도 먹으면 되겠다고 하는 오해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 뭐 아무거나 우리 다 먹어도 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우상에게 절한 음식이나 제사 음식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금하신 모든 것을 포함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금하신 것은 우리가 먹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금하는 것까지 먹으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들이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했다. 제사 음식, 우상의 음식을 먹으로 말미암아 그 재앙이 그들 중에 쫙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금하신 음식들이 있다는 거죠. 그 외에 먹으라고 허락하신 음식을 먹는 과정에서 손을 씻지 아니하고 먹는 것은 위생적으로는 불결하지만은 그 음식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음식은 사람을 더럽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식은 다 들어갔다가 뒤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단 하나님이 허락한 음식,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지도 않는 음식도 아닌 것을 입으로 막 집어넣어가지고 먹고 삼키면 그건 죄가 되는 거예요. 그건 나쁜 거죠. 마약을 한다거나 이상한 연기를 피운다거나 입속에다가, 이게 아니잖아요. 이건 하나님이 허락한 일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음식은 사람을 더럽게 할 수가 없다. 그걸 지금 주님이 아주 딱 부러지게 정리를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얘기예요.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사이에 쭉 뭐 읽어만 드려도 우리가 다 이해가 되죠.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 하시면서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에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식물을 깨끗하다 하셨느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설명이 더 필요가 없는 줄 압니다. 여러분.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바로 안에서 나오는 것이라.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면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그랬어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밖에서 들어가는 음식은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오지만은 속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와가지고 온갖 못된 짓을 다 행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음식물이 아니고 속에서 나오는 온갖 못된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자기는 안 그런 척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사람이 겉모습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권장할 일입니다. 우리가 깨끗하고 예쁘게 우리 여자분들 화장도 하고 머리도 다듬고 좋은 옷도 입고 예쁜 거 깨끗하게 하는 것은 권장할 일이지만은 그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안을 더욱 깨끗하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안이 깨끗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 눈에 보이는 다른 사람의 죄를 우리가 보지 말고 안으로 내 죄를 보고 깨끗하게 하려고 늘 애쓰는 것이 오늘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타인의 외적인 면은 보면서 말하기 쉽지만은 여러분, 자신의 내적인 죄는 보지 아니한다고 덮어두는 모순을 우리가 범하지 말아야 돼. 보이는 타인의 잘못은 그냥 너무 크게 잘 보이는데 자기 자신의 내적인 죄는 보지 아니하면서 덮어두는 이런 모순적인 삶.
우리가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것은. 자기는 너무 모르는 거예요. 모든 게 자기만 옳은 것 같고, 이것을 우리가 벗어 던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의 자유함이 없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다 내놓으면은 내 삶의 자유함이 오는 거예요. 평화가 오는, 진짜 기쁨은, 진짜 평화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른 신앙생활은 예수를 닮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주님을 닮아가는 것. 오늘 아침에 두 장의 찬송을 우리가 불렀습니다. 토마스 키솜의 찬송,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를 닮기 원함이라. 얼마나 참 귀하고 은혜스러운지 몰라. 이 키솜 목사님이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을 설교를 듣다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회심하게 돼가지고 자기 자신도 목사가 되신 분인데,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주님과의 이 아름다운 관계의 회복이 바로 정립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내려질 때에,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게 되고 이웃이 보이게 되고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를 닮기 원함이라. 예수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의 보화도 아끼지 않네. 겸손하시고 거룩한 예수, 멸시천대에 참으사 우리를 위해 고난받은 그 구주를 닮기 원하네. 예수를 닮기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으로 도장을 꽉 찍어 주시옵소서. 나를 인쳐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으로 주님 닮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찰스 웨슬리 목사님이 주님을 닮으면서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은 바로 어떤 삶이라고 말해요. 믿음 변치 않기 위하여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 삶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보면은 이 모든 것들이 살펴진다는 거예요. 내 자신이 누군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놓으면 얼마나 초라하고 내가 약한가 부족한가를 우리가 깨닫잖아요. 기도할 때마다, 내려놓을 때마다.
이 믿음 변치 않기 위하여 늘 기도의 삶을 살아야 돼. 그래서 찰스 웨슬리 목사님이 나 맡은 본분은 예수님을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그러니까 일 절 가사는 영혼 구원, 이 절은 형제를 섬기면서 이웃 사랑하는 것. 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여러분, 내 자신이 누군가를 바로 알면은 형제를 섬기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 내 자신에게 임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진리는 위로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리고 옆으로는 이웃 사랑하는 것. 이 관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바로 살아 하나님의 앞에 설 때에 찰스 웨슬리는 그래서 상을 받게 된다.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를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하나님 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내가 정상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늘 변치 않도록 기도하는 삶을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하러 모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메시지가 남은 생애 동안 큰 힘이 되셔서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많이 사랑하는 남은 생에 무엇이 귀한 일일까? 무엇이 귀한 일일까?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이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